안녕하세요. 오늘은 핸드폰에서 유튜브 공개와 비공개 전환법에 대해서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먼저 핸드폰에 있는 유튜브 앱을 클릭을 하시면 유튜브 동영상이 뜹니다. 그 우측 상단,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 우측 상단에 내 채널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. 클릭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그러면 상단에 있는 내 채널을 클릭을 해줍니다. 그러면 문 원더풀이라는 제 채널이 나타납니다. 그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란을 클릭을 해줍니다. 드디어 공개 범위 설정란이 나왔습니다. 파랗게 표시된 것은 비공개로 활성화된 것이고요. 이것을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주면 공개로 바뀝니다. 지금 이 상태가 공개로 바뀐 상태입니다. 그리고 회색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했을 때 파란색으로 됐을 때 비공개로 활성화된 것입니다. 공개와 비공개에 대한 전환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렇게 해도 안 된다면 이렇게 해보십시오. 유튜브 앱을 클릭해 주시고요. 어, 동영상 상단면에 내 채널을 클릭해 주십시오. 그리고 내 채널을 클릭해 주시고요. 그러면 개별 동영상이 뜹니다. 개별 동영상 우측면에 삼 점 표시된 것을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. 그 중에 네 번째 수정이란 면을 클릭해 주십시오. 거기에서 개인정보 보호 공개란을 클릭해 주시면 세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. 공개, 미등록, 미공개란이 나오는데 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공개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공개로 확정이 됩니다. 간단히 공개와 비공개 전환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